시속
현장
아, 저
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가는 기분이 어때?
아직 솔직히 뭐 떨리는 건 똑같고 좀 무섭네요.
그래도 어제 보니까 잘 하더만.
아, 그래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제 그래도 까치발도 신어보고 깔판도 신어보고 그대로 나라시도 배우고 있잖아 지금.
네. 네.
금방 할 것 같아.
아, 그랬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제가 잘 배워야 할 텐데.
교통정보를 반영하여 분당 수서로 성남 이천로 경로로 안내합니다.
일단 입구 쪽을 그대로 나라시로 잡아본 다음에 익숙해지면 입구에 있는 방부터 타서 시작해서 입구에 있는 방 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입구랑 둘째 방도 타고, 그래서 익숙해지면 또 거실도 타고, 그렇게 점점 늘려가는 거지.
6.3km 앞 강변북로 분기점까지 직진입니다.
아, 네네. 아, 저 어제 11시간 잤습니다.
<laughs> 고생했다.
400m 앞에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도 이게 재물 공굴이랑 틀리게 야리길이다 보니까 자기 시간이 좀 있어. 잠잘 시간도 좀 있고. 그게 참 좋은 것 같아.
아, 네. 네네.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
그냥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.
네. 네.
일하기 조금
아, 진짜 물 고인 게 확실히 보이네요.
아니야.
네.
여기도 좋죠.
네.
<laughs> 저 안방 입구 쪽에도 물고 있고, 입구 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쫙 물고 있고, 지금 거실 가운데 부분 희끗희끗하잖아.
네네. 네. 네네네.
이게 일하기 조금 더러운데 그래도 뭐 이거 한두 번도 아니고 이 정도는 뭐.
아,
근데 너가 들어와서 봐야 되는데 보기 힘든 게 조금 좀 그렇지.
예, 제가 바닥을 잘 보고 다니게 되니까.
보고 배워야 되는데. 일단 오케이. 일단 이 물 처리를 잘 해야 돼.
아, 물처리요?
이 물이잖아.
네네.
이거를 마른 대로 씌워야 돼.
네.
마른 대로 퍼쳐.
그 가장자리 따는 거를 지리라고 하셨나요?
지리.
지리. 지리 따시고.
자, 이 칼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뭐라 했지?
아, 평평하게 면 따는, 면 따고,
평평하게 정렬하는 거 뭐라 그랬지?
나라시라고 했습니다.
오케이, 나라시.
나라시.
물도 치우시고. 네.
이게 와꾸야, 와꾸.
네, 왁구. 이 부분 왁구. 네.
이게 레벨이야. 여기 문짝이 달리니까 여기 높으면 안 되겠지.
네, 레벨. 네. 네네. 아.
여기 벽 지리에 있는 거 물 나름대로 한번 싹 펼쳐주고, 여기도 물 고여있는 거 형 안 밟을 거야.
네.
여기도
네네.
물 싹 펼쳐주고.
그 물고인데 안 밟으시는 이유가 있나요?
예를 들어 이게 지금 몰탈이잖아.
예.
밟으면 바닥에 구멍이 뚫리잖아.
네.
이 사이로, 구멍 사이로 여기는 몰탈이 들어가야 채워지는데 이 구멍 사이로 물이 들어가 버려.
네. 아.
그러면 구멍이 뚫리겠지.
네네네.
안 채워져. 그러면
네.
이걸 걸을 때 이 자국을 뽕자국이라고 그러는데, 까치발 자국, 이게 안 메꿔지는 거야.
네. 네.
구멍이 뽕 뚫리는 거야.
아. 네네. 그래서.
그래서 물인데 안 밟아.
음. 네. 아, 물이 많네요, 정말.
이건 지금
네.
까치발 신고 중간에 면 잡는 작업을 뭐라 그랬지? 공정을?
나라시. 아, 중벌이요.
중벌.
네네네.
중벌 타고 시작에 탈 때 물 작업을 한번 또 싹 해야 돼.
네.
물 고여있는 거.
네.
그 다음에 물 작업하면 마무리가 나오기 되게 힘들어.
네.
그래가지고 대가리까지 한번 더 쳐요. 대가리는 시작에 탈 때 마무리 안 나왔을 때 한번 더 치는 거 대가리라 그랬지.
네네네. 한 번 더 치는 거 시약이 타고.
그리고 지나가신 자리가 정리되는 거 보면은 좀 마음이 편해지네요. <laughs> 대단하시기도 하고 진짜.
일인데 뭘 대단한.
일이니까 대단한 것 같아요.
여기는 현관이잖아.
네.
여기에 신발장에 돌다리가 붙어 여기 위에.
네, 네. 네.
그래서 여기 양옆에 테이프가 레벨이잖아.
네.
여기 좀 와볼래?
네.
아까 형이 테이프가 레벨이라 그랬잖아.
네.
테이프가.
네.
그래서 여긴 높으면 안 돼.
아.
그래서 여기 딱 서서 맞춰서 레벨 잘 맞춰야 돼.
네.
여기도 와꾸 긁어서 맞춰주고.
네.
이 딱 보면 지금 이게 레벨인데 와꾸가 낮잖아.
네. 네.
그러면 레벨에 맞출 건가 와꾸에 맞출 건가 해야 되는데 바닥이 지금 다 레벨에 맞췄어서 지금 레벨에 맞출 거야.
네. 아, 네네.
와꾸에 맞추면 다 레벨보다 전부 다 내려가잖아.
깎아야 돼요. 네네네. 지리.
딱 봐봐.
네.
나라시 딱 나라시 될 때까지 이렇게 해주면서 나라시 하는 이유가 면을 정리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뽕자국에 지금 쇠면을 메꿔주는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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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저어준 다음에 마무리 천천히 나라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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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시하고 마무리 면 고르게 살 펴주고.
네. 야.
자, 너 어제 배운 거 그대로 딱 나라시 면을 하나 딱 섞어줘.
네. 네.
뽕자국 딱 없애면서 면을 싹 섞어주고.
네. 마무리.
여기 한번 해봐.
네.
파서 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펼쳐놓는 거야.
아, 네네.
흔들어. 아, 그래. 그러니까 지금 너가 이게 나와봐.
예.
잘 봐.
네.
너가 지금 이 나라시장이 익숙치 않잖아 이렇게.
네.
그냥 저기 어제처럼 스티로폴 같은 거 넓은 데서 연습을 해야지.
넓게. 네. 네.
그것도 아직 안 되는데 이걸로 다 밑에 파먹으면 어떡하노?
아, 저 중벌 때,
어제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오늘은 조금 또 파먹네.
네. 아, 어제는 그 조금은 됐던 것 같은데 또 다시 하려니까 어렵네요.
응.
이 힘이 아래쪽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런지 이게 참 어렵습니다.
원래 처음엔 그렇지 뭐.
예.
여기가 질어 지금.
네.
아까 물 두고 있었잖아.
네.
질 수밖에 없지.
네.
에이씨.
야, 야, 여기 입구에 물이.
형이 말했지. 물 있는 거 밟지 마.
네. 네네.